Halo semua. 안녕하세요. 저는 5 minutes meal의 인도네시아에서 온 글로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요리는 양배추 두부 참치볶음.
Halo semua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5 minutes meal의 인도네시아에서 온 글로리입니다. 네. 오늘은 여기가 양배추 두부 참치볶음. 이름 좀 길죠? 그래도 맛있게 보인다. 먹어볼까요? 오케이. Lebih ke rasa tuna. Jam tangan. Jadi jangan lupa untuk nonton docsorikids, Docsori Channel ya. Oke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다음 비디오에 또 만나요.